안녕하십니까. 한경 글로벌마켓 도쿄나우 김일규 특파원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 최고 명문 도쿄대 앞에 와 있습니다. 사십 년간 한일 관계를 연구한 대표적 지한파 학자인 기미야 다다시 도쿄대 교수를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도쿄대 법학부를 졸업한 기미야 교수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한국으로 유학을 왔는데요. 고려대에서 정치학 박사과정을 밟았습니다. 그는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 도쿄대 대학원 종합문화연구과 교수로 재직하며 현대 한국연구센터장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미국 하버드대 옌친연구소 방문연구원도 역임했죠. 지난 일 일은 백육 주년 삼일절이었습니다. 도쿄에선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기념사를 총영사가 대독했는데요. 윤석열 정부에서 크게 개선된 한일 관계가 한국의 정치적 혼란 탓에 앞날이 불투명합니다. 올해는 한·일 국교정상화 육십 주년이기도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양국 간 협력 필요성이 커졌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미국과 중국의 갈등, 러시아와 북한의 밀착 등 세계 정세의 격변 속에 한국과 일본의 이해관계가 겹치는 부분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럼 기미야 교수를 만나 한일 관계의 발전 방안을 들어보겠습니다. 기미야 교수가 굉장히 한국어를 잘하기 때문에 이번 인터뷰는 한국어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저는 네 가지 의미로 좀 그, 예.
아, 네 가지. 네.
아, 첫 번째는 힘의 관계. 한국은 뭐 육십 년대 초반에도 세계 최빈국의 하나였잖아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뭐 물론 일본도 좀 가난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육십 년대 그 고도 경제 성장에 따라서 아주 칠십 년대 초에는 선진국이 됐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일 인당 지디피도 열 배 이상의 차이가 있었다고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 두 번째는 그 일본은 그래도 선진 민주주의 국가였잖아요.
배 이상. 네. 네. 네네. 네네.
그런데 한국은 그때는 개발 독재, 그러나 개발 도상국이면서도 독재 국가.
그렇습니다. 독재국가. 네. 네네.
또 세 번째는 그 그때 한일 관계는 어떻게 보면 뭐 정치 지도자끼리의 관계, 또한 뭐, 어, 뭐랄까 그 재계인들끼리의 관계, 그뿐이었잖아요.
음. 아.
일반 사람들끼리의 그 교류는 별로 없었고, 어, 또 더군다나 그 지금 뭐 한일 관계라고 하면 사회 문화 관계를 빼고는 논, 논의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없습니다. 네.
그런데 그때는 뭐 전혀 그런 건 없었잖아요.
네네네.
마지막으로는 그 육십오 년 때는 일 년에 한국하고 일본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에, 사람의 숫자가 연만 명.
예.
그런데 지금은 거의 천만 명.
천만 명.
예, 그런 측면에서는 그러한 불균형이 좀 심했죠.
음, 음.
그런데 지금 뭐 그 네 가지는 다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네네.
뭐 힘의 관계도 지금 일 인당 지디피는 거의 비슷한, 어떻게 보면 한국이 더 우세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 두 번째는 뭐 그 한국은 육십 년대 이후에 경제 성장, 또한 팔십 년대 민주화에 따라서 선진 민주주의 국가가 되었잖아요.
네. 네.
그런 그 시장 경제와 그 민주주의라는 가치를 한국하고 일본이 완전히 공유하는 관계가 되었죠.
네. 네. 네.
육십 년대 초에 그 한, 뭐 한, 한일 관계는 뭐 정치 경제 관계에 한정되었지만 지, 지금의 한일 관계는 오히려 뭐 경, 뭐 정치나 경제뿐만 아니라 훨씬 더 사회 문화, 또 시민들의 관계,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런 관계가 더 아주 활발해졌기 때문에 뭐 그것도 더 큰 변화라고 할 수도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또 지금은 물론 뭐 한국은 뭐 일본에 대한 관심도 있고, 또 일본도 한국에 대한 관심 많, 많고, 또 한국의 정보는 그 리얼 타임으로 그 받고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팔십 년대 중반쯤에 팔십오 년에 한국으로 유학 어, 하는데, 그때는 뭐 일본이 있으면서 한국에 관한 정보는 한국의 그 사회, 한국의 그 일반 사회에 대한 정보는 뭐 거의 좀 얻기가 좀 어려웠어요.
예. 네.
그런데 지금 뭐 한국에 뭐, 뭐, 뭐 어떤 일이 좀 생, 뭐 생기고 있다, 뭐 그런 거는 리얼 타임으로 얼마든지 일본에서 일본으로부터 한국으로 향, 향, 한국으로 향하는 정보나 그 관심도 뭐 한국으로부터 일본으로 향하는 관심이나 정보도 아주 비슷한 수준이 어, 되고 있지 않겠느냐.
네. 음.
그런 측면에서는 비대칭적인 관계로부터 대칭적인 관계로 아주 어, 그 완전히 그 바뀌었다. 그 한·일 수교 어, 육십, 뭐 육십 주년이기 때문에 뭔가 그 획기적인 거는 나오지 않겠느냐.
예.
뭐 또 또한 그 한일 관계는 윤석열 정부 이후에는 아주 뭐 정부 간 관계는 좋아졌기 때문에 그 일본 쪽에서도 뭔가 좀 한일 관계에 대해서 뭐 뭐랄까 대답해야 되지 않겠느냐.
네. 네.
또 또한 이시바 어, 총리와 같은 분이 자민당의 정치인들 중에서는 역사 문제에 관해서는 아주 그 가장 리베럴한 어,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한국에서 기대가 컸던 거는 뭐 저도 이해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런데 문제는 <laughs> 그 한국 쪽에서는 야당 정부가 뭐 된다는 거는 확실한다고 하면 그런 전제로 해놓고 좀 대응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조금 불투명하잖아요.
네. 네. 불투명합니다.
어, 특히 이재명 씨가 그렇게 아주 오십 퍼센트 훨씬 넘는 그 투표를 하기 어려운 부분도 좀 있고, 지금 여당 쪽에서 친 대통령파, 뭐, 뭐 친윤파라고도 할 수도 있는데, 또, 또 한편으로는 비대통령파, 어, 그냥 오, 오세훈 시장이라든가 한동훈, 어, 유승민, 어, 그런 두 가지 세력들은 비대통령파 후보가 그렇게 당내 경선에 이을 수 있는 건지 그것도 좀 확실하지 않고, 예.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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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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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는 일본 쪽에서도 좀 뭐랄까 한국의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아주 좀 아직까지 좀 속단할 수 없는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실무적으로 예, 육십 년에 관한 여러 가지 행사는 뭐 계속해서 좀 실무적으로는 어, 뭐 할 수 있다고 보지만, 그러나 공동선언 같은 경우는 역시 <laughs> 한국 정부가 그 확실하게 나와야 그렇게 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관해서 아직까지 좀 불투명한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음. 네. 네. 네.
김대중 오부치의 뭐 한일 어, 뭐 그 공동선언 그때와 달리 지금 그 한일 양국을 둘러싼 국제 환경이 아주 좀 달라졌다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또 하나는 뭐 북한의 핵미사일, 또한 두 번째는 미중 대립, 또 세 번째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뭐 러시아하고 북한하고의 군사협력, 또 미국의 트럼프 정부와 같은 아주 뭐랄까 그 예측 불가능한 정권이 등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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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한국하고 일본의 아주 공통 이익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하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한·일 협력이라든가 한일의 그 여러 가지 협력의 객관적인 조건이 커지고 있으면서도 그러한 특히 한국의 정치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협력 가능성이 좀 더 현실화되기 어려운 그런 아쉽다고 그렇게 봅니다.
음.
오월이 돼야 뭐 한국의 새 정권이 에, 등장될 수도 있고, 어, 그, 그리고 뭐 여당 정부가 되면 뭐 특히 외교에 관해서는 윤 정부의 그 연속 뭐 손에 있는 거는 확실하고, 또한 야당 정부가 된다고 하더라도 뭐 예컨대 이재명 대표는 우크릭이라고 일본의 군사 증강이 한국에 대해서는 위협이 안 된다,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지.
음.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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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 뭐 진보 야당 정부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런 한일 관계에 관해서는 그다지 그 윤 정부의 한일 관계하고 백팔십 도 다른 방향으로 나가기는 어렵고, 국제 환경 속에서 한국하고 일본의 협력 가능성이 더 높여야 한다.
네. 음.
그런 식으로 좀 서로가 그 생각할 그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렇게 봅니다.
음.
어, 천구백구십팔 년에 관해서는 북한 핵 개발은 동결되어 있었잖아요.
네.
그 주네브 합의에 따라서.
네.
또한 미중 관계도 뭐 그다지 그때는 그렇게 그 대립될 줄 몰랐고, 뭐 그때는 어떻게 보면 러시아는 지 세븐의 멤버가 뭐 될 수도 있었잖아요.
그때는 네.
한·일을 둘러싼 국제 환경이 그다지 심각한 문제가 없었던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또 새로운 한·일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아주 집중, 집중적으로 노력할 수 있었다.
음. 네.
그런데 지금은 그때 국제 환경하고 아주 좀 달라졌죠.
네.
예. 그런데 달라진 국제 환경성에서 한국하고 일본이 그때 팔십, 아, 구십팔 년에 그 뭐 오부치 뭐 김대중 공동선언의 기조를 갖다가 그거를 새로운 국제 환경 속에서 더 적응할 수 있게끔 또 다시 만들 필요가 있고 또 만들어야 한다고 그렇게 봅니다.
아.
지금은 국제 환경이 아주 뭐 위험 수준이 좀 높아졌죠.
음. 네네.
그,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지금, 지금 한국하고 일본은 사이의 문제에 그렇게 매달리는, 뭐 더 기울이는 것보다 주변의 그 격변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느냐, 주변의 그 변화에 대한 대응으로서 협력할 필요성이 더 높아지고 있지 않겠느냐.
음. 아. 아. 아.
그러니까 아베 담화에 관해서도 뭐 저, 저도 뭐 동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구백십 년에 그 한·일 합병, 뭐 한국 합병에 관해서는 그다지 뭐 언급 별로 안 했기 때문에 그걸 한국 쪽에서는 좀 불만이 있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뭐 일단 위안 문제를 연상시킬 수 있는 그런 건 좀 있었다고. 그리고 뭐 역사 문제를 후세대에 맡기기 싫다. 그런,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 저는 역사 문제라는 건 완전히 끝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예. 예.
계속해서는 흘러나갈 수밖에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일본 쪽에서 뭐 우리가 뭐 그렇게 끝내야 한다, 그런 거는 너무 일반적인 <laughs> 견해라고 그렇게 봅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시바 뭐 팔십 년, 아, 팔십 주년 담화에 관해서는 저는 한편으로는 이시바 총리가 갖고 계시는 좀 리베럴한 역사관을 그대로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거는 그 이시바 총리 자신이 아이디어를 갖고 나타내면 괜찮다, 그렇게 봅니다.
음. 음.
그런데 문제는 그런 거는 뭐 어떻게 보면 뭐 국무회의와 같은 것을 통해 가지고 일본 정부의 공식적인 그런 것을 한다고 할 때는 역시 일본 자민당 안에서 조금 비판이라든가 불만들이 좀 있게 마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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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시바 담화를 갖다 그렇게 일본 정부의 공식적인 견해로 발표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오 년에 무라야마 담화도 어떻게 보면 무라야마 총리 자신의 뭐 좀 개인적인 그런 담화를 좀 냈잖아요.
네. 음.
국회 결의는 거치지 않았거든요.
아.
이시바 총리 자신의 역사관에 맡기고 일본 정부의 뭔가 대표적인 견해로 그렇게 기대하는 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그렇게 봅니다.
네. 음.
예. 좀 그렇게 완전히 뭐 근본적인 해결은 좀 어렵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역시 서로가 갖고 있는 역사 인식이라든가 역사관이 그런데 어, 또 한편으로는 왜 서로가 그렇게 다른 인식을 가지게 되느냐 음.
아. 네. 아, 네.
그런 거는 서로가 좀 이해해야 되고 또 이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상대방의 역사 인식에 그 완전히 동참하거나 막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그럼 서로가 좀 왜 그렇게 다르게 보, 보고 있느냐는 서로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아.
또, 또한 그리고 저, 저는 역사 문제는 뭐 그 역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서로 뭐 대립할 수밖에 없고 그 협력할 수 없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사실은.
아. 음. 네.
역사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뭐 서로가 그 협력, 협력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서로가 협력하기 위해서는 역사 문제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게끔 조심스럽게 꼭 관리해야 된다고 그런 좀 발상이 좀 필요하겠느냐 그렇게 봅니다.
음. 관리를 해야 되고. 네. 음.
예. 한국의 진보 세력이 네. 일본을 아주 싫어하거나 뭐 그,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를 네. 보면서 느꼈던 거는 한국의 진보 세력들은 일본을 싫어한다기보다는 일본을 그다지 중요하지 않, 않다고 그런, 그런 문제가 좀 있지 않겠느냐.
네. 예.
그 문재인 정부 때는 이천십팔 년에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위해서 아주 뭐, 뭐 미국의 트럼프하고 뭐 김정은하고 좀 서로 중개함으로써 그렇게 좀 에, 했는데 그, 그런데 너무 그거를 신경 쓰다 보니까 그 일본에 대한 별로 <laughs> 관심을 그다지 좀 어, 높아지지 않고 문재인 정부 주변에 계시는 분들한테 많이 좀 들었던 이야기 내 기억 남는 거는 뭐 어차피 일본에 하루 뭐 할 수 있는 것은 별로 없다.
그렇죠. 네.
뭐 남북 미 관계를 잘 하면 일본이 뭐 따라올 수밖에 없지, 없지 않겠느냐 그런 말씀 많이 들었거든요.
음. 아. 아.
예. 그런데 뭐 결국 <laughs> 하노이 노딜 때는 일본의 아베가 트럼프한테 많이 영향 줬다는 거는 뭐 그것도 좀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제 와서 그 일본에 더 중요했다 그런 걸 <laughs> 좀 깨달았던 모양인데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한국의 진보 세력의 문제는 일본을 싫어하다기보다는 일본의 역할이라든가 일본의 중요성을 제대로 인식하는 게 뭐 중요하지 않겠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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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떠나서 중요하고, 예, 그렇고 힘을 필요한다고 하면 또 관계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중요하다면, 네.
일본의 보수 <laughs> 세력들은 이런 말, 말씀 좀 한국 분들한테 그 드리면 좀 젊은 사람들은 놀라신 분인데, 특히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한국에 대해서 가장 친한적인 일본의 미디어가 산케신문이었잖아요.
네.
왜냐하면 그 일본의 그 우익들은 뭐 반공이잖아요.
네.
반공을 위해서는 한국이 중요하고 한·일 관계도 중요하다.
아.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는 신경을 써야 한다. 그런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laughs> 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 초까지만 해도 아사히 신문 같은 신문이 한국의 뭐 인권이 어떻고 어떻고 막 이런데, 이제 와서 일본에 대해서 너무 비판적으로 보기 때문에 배반당했다는 그런 좀 부분도 있어가지고 그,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우익들은 옛날에는 한국을 좋아하고 한국을 아꼈는데, 그런데 그러한 한국이 더 거꾸로 일본에 대해서 너무 공격적으로 비판적으로 좀 되기 때문에 아주 자기를 배반당했다는 그런 사고가 좀 강하기 때문에 한국을 좀 거꾸로 좀 싫어하는 그렇게 됐, 됐다고 그런 부분이 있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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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컨대 그, 그 일본의 우익들은 역시 가장 아주 경계하는 대상이 북한도 아니고 역시 중국이잖아요. 사실.
예, 예, 예.
중국하고의 관계를 좀 또한 미중 관계를 좀 볼 때 한국하고의 관계는 더 중요해지잖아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우익들도 물론 뭐 역사 문제 음, 등등에서 좀 한국에 대해서 좀 호감을 갖기가 어렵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그 지금 환경성에서 한·일 관계는 더 중요할 수밖에 없고, 그것을 위해서는 아무리 한국 그 진보 정부가 된다고 하더라도 역시 그 협력 관계는 일단 유지해야 한다.
음, 음, 음. 아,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서로가 뭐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그런 관계가 아니고 얼마나 서로가 중요한 나라라는 걸 인식함에 따라서는 서로의 관계를 얼마나 아끼는지 그게 더 중요하다고 봐요.
아, 음, 음, 아,
예. 싫어하기 때문에 협력할 수 없다는 거 아니잖아요, 사실은.
네.
예. 뭐 저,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뭐 그렇게 좋아, 뭐 협력할 수 있다는 것도 아니고 역시 서로가 필요에 따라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
음. 또 필요에 따라 중요성이, 예.
예, 예.
음, 역시 뭐 전, 전제로서는 역시 동맹 관계를 공유하고 또한 자유민주주의라는 그런 가치를 공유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역시 역시 뭐 한국도 일본도 미국하고 관계를 좀 우선 뭐 할 수밖에 없다고 봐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런 범위 안에서 중국하고의 관계가 뭐 또 특히 한, 한국과 일본은 역시 중국이 뭐, 뭐 첫 번째는 경제 관계도 중요하고 또한 이 지역에 관한 안보 문제, 뭐 아무래도 좀 중국이 어떻게 보면 그 지금보다는 더 북한이나 러시아 쪽으로 그, 어, 기울이면 더 좀 큰 일이잖아요.
예. 네, 네.
그런데 뭐 아직까지 중국이 뭐 자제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 그런 측면에서는 중국하고의 관계는 좀 그렇게 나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할 필요가 있고 또 그것을 위해서는 역시 저는 한국하고 일본이 미국한테도 중국한테도 뭐, 뭐 일단 좀 대립하는 거는 뭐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런데 그거는 미중 대립이 한국이나 일본으로 한테 그렇게 큰 그 피해를 주지 않도록 그러니까 미중 관계 속에서 또한 북러 관계 속에서 막 한국하고 일본의 그냥 미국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면서도 중국하고 뭐 또한 러시아나 그 북한하고의 관계도 관리할 필요가 있다.
음. 음, 음. 관리할 수 있는, 네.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한국하고 일본이 가장 유사하는 예, 부분이 좀 있다고 봐요.
음. 가장 유사한 국가다. 네, 네. 음.
미국이랑 중국이 그냥 뭐 일본에 혼자서 뭐 그렇게 떠돌, 떠, 떠도른다고 해도 어, 그렇게 잘 해주지도 않고 또 한국이 더 뭐 항의해도 좀 안 되는데 그런데 한국, 일본이 협력하면 그래도 미국도 중국도 그런 목소리에 기울일 가능성이 좀 높아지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거든요.
음. 음. 음, 음. 지금까지 기미야 교수 얘기를 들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목소리를 합쳐야 미국과 중국이 귀를 기울일 것이라는 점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를 위해선 한국의 진보와 일본의 보수가 양국 관계의 중요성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도 좋은 포인트였습니다. 이상 한경 글로벌마켓 도쿄나우 김일규 특파원이었습니다.